안녕하세요. 네, 서승범 코치입니다. 어, 오늘은 이시하라아키라의 예, 나만의 성공곡선을 그리자라는 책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책에 대해서 어, 세 번에 걸쳐서 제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 책은 사실은 제가 작년에 어, 소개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만 해도 중고서적에서, 아, 이 책은 참고로 절판책입니다. 그래서 중고서적에서 한 만 삼천 원? 네, 이 정도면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얼마일까요? <laughs> 지금은 한 십삼만 원? 네, 그 정도로 네, 알라딘 중고서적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무려 열 배가 올렸죠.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음, 제가 소개한 것도 있었던 것 같고 또 이시하라아키라 선생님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분이 음, 올해 초에 이월 초였죠. 네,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네, 저는 이분이 만드신 고수익 탑 삼 퍼센트 클럽이라고 하는 어, 일본에서 이시하라 아키라가 직접 만들어서 운영하던 그런 모임이 있었는데요. 네, 그 모임에 쭉, 어, 가입을 하고 있었고 거기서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네, 그러던 와중에 갑자기 돌아가셨기 때문에, 음, 정말 저는 충격을 받았고, 네, 하지만 그분의 가르침을, 어, 이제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또 그분의 가르침을 제대로, 어, 배우고, 어, 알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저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로, 네, 혹은 뭐 특강으로, 어, 제가 간다마사노리를 많이 소개를 해왔습니다만 이시하라아키라 선생님도 앞으로는 더 많은 소개를 드리고, 네, 그분의 가르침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어, 나만의 성공곡선을 그리자라고 하는 책, 음, 어, 왼쪽이 원서고 오른쪽이 한국어 번역서인데요. 성공곡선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많이 들어본 말 같죠? 성공곡선 하면 뭐 흔히 얘기 들었던 어, 뭐 알고 있어. 뭐 성공곡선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성공곡선이라는 말 자체는 이시하라 아키라가 거의 이십 년 전 정도 됐죠. 예, 예, 만든 말입니다. 이 책이 일본에서 처음 나왔을 무렵에, 아, 물론 이제 개정판이 나와서, 아, 지금은 또 나온 지 한참 됐습니다만, 성공곡선이라는 말 자체는 이시하라 아키라가 만든 말이에요. 예, 성공이라고 하는 거하고 곡선을 이렇게, 어, 덧붙여서 조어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성공곡선이라는 게 원래 따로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예, 그럼 성공곡선은 도대체 뭐냐? 어, 이 개념을 우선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성공곡선이라는 개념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뭔가 목표를, 어, 세우려고 다들 노력을 하죠. 그리고 목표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은 누구나 다 합니다. 네. 흔히 얘기하는 자기계발서, 많은 유튜브들, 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다들 얘기합니다. 목표를 세우세요. 목표를 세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종이에 쓰세요. 이런 말 너무 많이, 많이들 하지만, 그런데 정작 그 목표를 달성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목표 달성에 대해서는 그닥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혹은 자, 목표를 세우셨습니까? 네, 세우셨, 세웠어요. 네, 올해도 세웠고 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 목표를 얼마큼 달성하셨습니까? 구십 퍼센트? 네, 팔십 퍼센트? 네, 칠십 퍼센트? 어느 정도 달성하셨는지 알고 계세요? 목표를 달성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도 안 하거니와 몇 퍼센트 달성을 했지? 이런 개념이 별로 없습니다. 자, 왜 이런 생각이 자꾸 날까요? 목표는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현실에 있어서는 직선이 아닙니다. 네, 직선이 아니고 사실은 곡선을 그리거든요. 이 개념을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발견을 했다고 할까? 아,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된 사람이 사실은 이시하라 아키라입니다. 이시하라 아키라는 네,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네, 성공을 봐왔습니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탑 컨설턴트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어, 돌아가시기 직전에는 이분의 어떤 시간당 컨설팅 비용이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네, 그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면 여덟 명의 어떤 고객이 네, 회사에 출근을 하면 기다리고 있었대요. 한 시간마다, 네, 한 달에 한 번, 어, 그 컨설팅을 받기 위해서 거의 돈 천만 원을 내고, 네, 한 시간의 어떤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기대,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여덟 명의 고객이 다 가면 하루에 팔천만 원의 매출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 정도로 대단한 분이셨고, 네, 그 정도로 정말 많은 가르침을 주었던 분인데, 이분이, 어, 수도 많은 사람, 음, 주로 이제 사장들이죠. 네, 그런 사람들을 컨설팅하면서 이십 년 가까이 봐왔더니 뭔가 패턴을 발, 발견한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그 결과치를 보니까 실제 성공하기까지는 이 빨간 선에 보이는 이런 직선을 그린다고 우리는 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곡선은 희한하게도 뭔가 성공이라는 이미지를 생각을 하면 이렇게 직선 코스로 간다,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직선 코스로 가는 게 아니라 완만한 커브를 그리는 거죠. 네, 직구가 아니라 네, 커브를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커브도 어, 실제로 이 파워포인트 상에서는 이게 잘 표현이 안 됐는데요. 이, 이 정도의 곡선도 아니고 거의 바닥을 기, 기다가 예, 마지막에 올라가는 그런 곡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내가 실제 곡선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내 생각의 어떤 곡선이 아니라 직선, 예, 실제와 생각의 차이, 그 갭이 예, 크면 클수록 사실은 어, 좌절할 것 같지만 예, 좌절하죠. 예, 많이 좌절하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갭이 크면 클수록 실제로 성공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갭이 크면 클수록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도대체가 그 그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뭐 곡선이 됐던 직선이 됐던 어쨌든 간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미지상으로는 분명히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좌절을 하고 다 포기하고, 네, 많은 분들이 그렇죠.
네, 그런 일이 왜 일어날까? 자, 성공곡선은 어, 하루아침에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공곡선을 실제로 그리기 위해서는 일단 목표를 세웁니다. 네, 목표를 세우지만 그 목표를 벗어나지 않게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막상 예를 들어서 내가, 네, 이 책에는 그런 사례가 나옵니다. 뭐 레스토랑의 오너가 되겠다. 레스토랑의 오너도 한두 개가 아니라 한 스무 개 정도의 말 그대로 레스토랑을 어, 갖고 있는 그런 체인점의 오너가 되겠다. 이렇게 큰 목표를 세웠어요. 그러면 그 목표를 위해서 오늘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정보를 모은다? 혹은 인터넷에서 막 찾아본다? 책을 사본다? 뭐 이 정도밖에 어, 없겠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책을 주문을 하고, 예, 레스토랑, 예, 아니면 뭐, 어, 음식 문화, 예, 뭐가 있을까요? 뭐 그런 식으로, 예, 점포 경영, 뭐 이런 게, 어, 검색어를 해서 책을 좀 찾아보고 뭐 그런 책을 몇 권 산다고 하, 하죠. 아니면 요새 같으면 뭐 직접 서점에 나가기도 어려우니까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면 뭐 그날 받아보던가 그 다음날 받아보겠죠. 예, 그리고 이제 책을 그 다음날은 이제 책이 왔으니까, 예, 책을 읽습니다. 예, 책을 뭐 하루 이틀 거쳐서 읽었다고 쳐요. 예, 그러면 그 다음 또 뭘 할까요? 어, 갑자기 어느 이제 주변에 내가 단골로 가는 레스토랑이 생각이 나서 책을 들고 레스토랑에 갑니다. 예, 또 레스토랑을 가, 가서 쫄래쫄래 이렇게 하다가 우연찮게 또 레스토랑 가게 주인하고 얘기를 하게 돼서 또 그분한테 또 얘기를, 아, 사실은 이 동네에 내가 아는 여러 가지 레스, 여러 레스토랑 오너들이 있는데 그럼 소개해 줄게. 뭐 이렇게 돼서 또 그 사람들한, 그 사람한테 정보를 듣고 그 다음 날은 그 정보를 입수해서 하나씩 하나씩 또 찾아갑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목표를 벗어나지 않으면서 예, 가 나아가야 되는 거죠. 예, 이 축적의 힘이 필요한데 그러면 이것만 갖고 또 될까요? 예, 여기에 어떤, 어, 사실은 맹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가 목표를 세우는 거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들이 사실은 참 막연합니다. 예, 그래서 막상 성공한 사람들이, 어, 자기만의 비법이라 그럴까요? 예, 이건 간다마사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비상식 성공 목표라는 책에서 어, 성공한 사람들은 사실은 진짜 자기가 성공한 이유를 잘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네, 결과만 얘기를 해주죠. 혹은 본인도 왜 성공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참 많아요. 네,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하죠. 자기는 성공을 했어요. 남들 보기에도 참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남들한테 그 성공을 과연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네, 막상 가르쳐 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오늘, 어, 이 첫 번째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누구에게나 성공곡선이 있다. 네. 그러니까 나만의 성공곡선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 이걸 먼저 기억하십시오. 성공곡선, 성공곡선, 또 성공곡선. 네, 실제로 이시하라아키라는 어, 실제 세미나에서 이걸 가지고 거의 이만 명 가까이 에, 되는 사람들한테 성공곡선을 가르쳤거든요. 그때 실제, 어, 오프라인의 세미나에서는 지금처럼 뭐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던 시절이 아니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일으켜 세워서 네, 성공곡선 외우십시오. 성공곡선 외우십시오. 이렇게 성공곡선을 몇 번이나 외치게 했어요. 네, 저는 제, 제가 퓨처매핑이라고 하는 거를 매주, 어, 하고 있습니다만 거기에도 저도 네, 성공곡선 이 단어를 씁니다. 네, 너무 쉬운 단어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하지만 제 뇌에 각인시키기 위해서 성공곡선, 네, 성공곡선, 성공곡선 이렇게 늘 각인을 시킵니다. 자, 성공곡선은 나만의 성공곡선이 분명히 있다. 하지만 나만의 성공곡선은 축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성공곡선이 커브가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거의 바닥을 기다가 구십칠 퍼센트부터 올라가서 완전 상승 곡선을 타는데, 만약에 내가 구십오 퍼센트에서 포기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완전히 다 물거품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근데 참 안타깝게도 이 성공곡선이라고 하는 거는 나만의 성공곡선이라고 했잖아요. 자기만의 성공곡선이 다 다르고 어떤 사람은 이 년, 어떤 사람은 삼 년, 어떤 사람은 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또 문제는 그 성공곡선을 지나쳐 와야, 예, 성공곡선의 어떤 임계점을 지나쳐서야 비로소 성공곡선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성공곡선을 지나치지 않고서는 그러니까 그 성공곡선을 지나갔다고 하는 걸 모르는 거죠. 일단은 예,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성공곡선이 있다는 개념조차 모르고 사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 분명히 성공곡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예, 성공곡선이 분명히 있다. 그 나만의 성공곡선은 반드시 있다라는 걸 믿으시고 그 성공곡선을 위해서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확실하게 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공곡선이 낮을 때, 성공곡선이 거의 바닥을 길 때는 축적의 시간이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뭔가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서서히 이렇게 가속해 가는 게 좋은 거죠. 그리고 성공곡선에 또 중요한 게 하나, 예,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타성. 예, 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이타성을 부여하게 되면 성공곡선이 더 가속하게 됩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성공곡선은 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게 아까 임계점을 이렇게 지난다고 했죠. 네, 임계점을 지난다고 했는데 그 임계점을 지나는 순간이 어느 정도 어, 내가 꾸준히 뭔가 이렇게 어, 근거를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축적의 시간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느낌이 옵니다.
그러니까 달성 직전에 임계점을 넘는 순간에 뭔가 실감이 난다는 거예요. 아, 이거 될까? 아, 진짜 달성할 수 있을까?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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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됐다! 아, 진짜 됐구나! 드디어 달성했구나! 뭔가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는 느낌이 확 옵니다. 네, 임계점을 지나는 순간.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못 느끼고 그 직전에 다 포기한다는 거죠. 이 느낌이 반드시 옵니다. 네. 어, 이거는 또 퓨처매핑을 어, 그리다 보면 이런 순간이 오는데, 그래서 자, 사실은 이 성공 곡선이라고 하는 거하고 또 제가 가르치고 있는 퓨처매핑의 어, 곡선하고도 굉장히 맞물리는 부분이 있어서 네, 그 부분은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이 시간에서는 성공곡선이 있다. 나만의 성공곡선이 있다. 네, 그걸 믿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오늘은 어, 이 정도로 네, 그치고 네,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힘이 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